자, 이번 단원 핵심 뭐다? 그렇지, 생명력. 환경이 생물에게 생명력을 줬는데 어떻게 변화를 주면서 줬느냐? 오늘은 선인장 가지고 얘기하는 중이다. 자, 선인장 맨날 보는 거 확대해 볼게. 보이지? 자, 그러면 이 선인장은 세 가지 기관으로 이루어져 있...
아니, 부장님, 그건 다음 달에 나가실 진도잖아요. 벌써 준비하세요?
이 장도 익어야 제맛이라는데 아니, 수업은 미리 준비해야죠. 아, 그리고 신 선생님은 교실에서 그렇게 시끄러운데 수업이 돼요?
아, 네, 돼요, 부장님.
아니, 말이 되나. 아이들이 집중을 안 하는데 어떻게 수업이 된다는 건지. 그리고 옆반 생각도 좀 해줘요. 너무 시끄러워요. 아, 그리고 신 선생님 꼭 기억해둬요. 초장에 꽉 잡아야 일 년 수업이 착착 가능한 겁니다.
아, 근데요, 부장님. 혹시 교원평가 결과 보셨어요? 아, 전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떨려가지고.
아이고, 신 선생님. 어릴 때 엄마 잔소리 듣기 좋았어요? 애들이 싫어한다고 엄마가 잔소리를 안 하면 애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나는 교원평가 결과 안 봐요. 왜 봐? 뻔한 말도 써 있을 건데.
아, 부장님, 수업 시작 이 분 전입니다.
어? 아이고, 수업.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고. 리보솜은 세포질 속에 단백질을 합성하는 역할을 하고, 리소좀은 가수분해 이물질을 분해하는 역할을 한다 이거야. 선생님이 암기 팁을 하나 알려주자면, 리보솜은 합성이고 리소좀은 분해라는 것이. 리보솜과 리소좀. 자, 따라합니다. 리보솜은 합성, 리보솜은 합성, 리소좀은 분해. 리소좀은 분해. 이거는 말이야. 이상 반장.
차렷 경례.
사랑합니다.
아유, 부장님, 요즘 학생들 가르치시느라 힘드시죠?
아닙니다. 힘들긴요. 덕분에 괜찮습니다.
아, 요즘 아이들 다루기 정말 힘들잖아요. 부장님처럼 이렇게 철학 있게 사신 분들 뵈면 참 든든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교사는 누구나 사명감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부장님, 저기 악재가 겹친 것 같습니다. 그 연수 좀 받으셔야겠어요.
예? 아, 걱정 마십시오. 제가 일 년 백이십 시간 연수는 꼭꼭 채웁니다. 교감 선생님.
아, 부장님, 그게 아니고 교원평가 결과가 너무 안 좋으셔서 능력 향상 연수 명단에 들어가셨어요. 그것도 단기가 아니고 장기 연수예요. 아무래도 아이들이 부장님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을 예전에는 교편을 잡는 곳이라 했다. 가르치기 위해 매를 드는 곳. 하지만 이제 매는커녕 그 매를 가능하게 했던 철학적 울타리조차 모두 무너져 버렸다. 사회가 바뀌면서 아이들이 반발하는 경우도 생겼지만 꿋꿋하게 지켜온 내 교육 철학에 도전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라고 생각해왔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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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야, 안 아프냐?
하나도 안 아파. 많이 컸지?
진짜 많이 컸. 저 뭐야? 야, 니네 안 꺼져? 구경 났냐? 교실 가라고! 뭔데? 아니 가라. 뭐 구경 났냐?
야, 니네 다 가! 니네 다 사라져! 니네 가!
야! 비켜! 너 뭐야? 나와!
저 수업 들을 건데요.
나가서 이야기하자고.
아, 쌤 뭐 하시는 거예요? 무럭이 다친다고요.
무럭이? 지금 장난해? 비켜 임마! 그래. 너네 몇 번이야? 교사 지시 불이행 벌점 삼 점이야.
네, 제가 십삼 번이고요. 얘가 이십사 번이요.
가자.
어디가?
화장실 가거든요? 애 안 낳아보셨어요? 원래 애기 배면 오줌이 자주 마려워요. 아, 그리고요. 전 이십 번이에요. 비켜.
낳아서 키울 거예요.
부모님은 허락하셨니? 학교는 왜 왔니?
공부하고 싶어서요.
넌 네 생각만 하니? 뭐가 그렇게 당당해서 분란을 일으켜?
분란이요? 저도 이 학교 학생인데 학교일 자유도 없어요?
너 하나 때문에 학교가 벌집인 거 안 보여? 미안하지도 않아? 너 당장 집에 돌아가고 부모님 오시라고 해.
선생님 왜 항상 무슨 일만 생기면 부모님 호출이에요? 네?
그럼 누굴 불러? 너네가 고아야? 삼월에 상담할 때만이라도 네가 얘기해줬으면 이렇게까지 일이 이렇게 되진 않았을 거 아니야?
선생님 같으면 선생님 같은 분한테 얘기할 수 있었겠어요?
내가 뭐? 내가 뭐?
선생님 맨날 항상 다 척이잖아요, 척! 정말 저희한테 관심은 있으세요?
내가
없으시겠죠? 선생님 별명이 왜 데스노트인 줄 모르세요? 선생님 말하는 관심은 저희 관리하기 위해서 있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그리고 정말 저한테 관심이 있으셨다면 이런 얘기만 하진 않으셨겠죠.
그래. 너 같으면 너 같은 학생한테 무슨 얘기를 할 건데?
적어도 아이 아빠가 어떤 사람인진 물어봤겠죠.
그래. 아이 아빠는 어떤 사람이니?
따뜻한 사람이요.
따님이 복도에서 남자랑 껴안고 있길래 제가 팔 풀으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실실 웃으면서 왜 그러냐는데. 그게 매번 걸리는데 그게 가정교육 제대로 받은 아이입니까? 예?
왜 바쁜 사람 오라 그래? 누굽니까? 벼락번 선생님. 학교가 산전도 아니고 말이야.
어, 어머님, 일단 학교로 나오세요. 제가 전화하겠습니다. 아, 제가 고은이 담임입니다, 아버님.
아, 예.
앉으시죠.
저희가 정말 입장이 난처합니다, 아버님. 배가 부른 아이가 학교를 활보하는데 정말 교육적 차원에서 애로사항이 보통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뭘 어쩌시라는 게 아니고.
줘요.
예?
자퇴서 달라고요. 사인할 테니까.
여긴 왜 왔어? 나가! 나가서 얘기해!
나?
딸내미 배부를 때까지 관심도 하나 없더니 이제 와서 왜 이러는데! 나가! 나가서 얘기하자고!
이게 아빠한테 이게 무슨 태도예요?
진짜. 저 학교 다닐 거예요.
아, 맨날 공부도 하는 새끼가 뭐가 졸립 도대체.
아, 세운다, 세운다, 세운다. 구라뽕.
야, 근데 저 안 쳤어?
쳤지. 오 분이나 지났는데. 잉? 데스노트가 수업을 늦어?
내가 모시고 갈게. 에이, 반장 왜 그래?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아이, 근데 사람이 어떻게 수업을 한 번도 안 듣냐.
야, 걱정 마라. 그거 내가 교원평가에다가 다 썼어. 봤나 모르겠네.
야, 설마 만점 준 사람? 우와. 야, 있네. 무섭다. 어. 야, 생각 좀 하고 살아, 반장. 야! 뭐? 뒤에.
어?
뭔데?
그 순간 그 아이가 떠올랐다. 그저 멋진 교사가 되고 싶었던 나. 그저 예쁜 사랑을 하고 싶었을 그 아이. 그런데 결국 능력 향상 연수를 받으러 가게 된 나와 그렇게 미혼모 대상자가 되어 학교를 나가게 된 그 아이. 우리 모두 그저 잘못된 방법을 선택한 것뿐이라고 말하고 싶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다시 용기 있게 교실 문을 열고 들어섰던 그 아이가 부끄럽게도 너무나 존경스러워졌다.
네, 저는 지금 문제의 그 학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임신한 채로 등교를 고집한 여학생과 그 여학생을 퇴학시킨 학교 당국, 그리고 곧바로 이어진 여학생의 국가인권위원회 진정 접수. 자세한 내막을 알아보기 위해 제가 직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학교는 규정이라는 게 있는 거고, 아, 그게 말이 돼요? 아니, 그럴 수는 없지.
이씨, 애들 관리를 어떻게 한 거냐고요? 어떻게 했길래 퇴학한 애들이 인권위원회까지 쳐들어가. 이게 말이 돼요 지금? 이 교권이 이거 이거. 당신들 이제 승진 포기해요. 티비까지 나갔으니 학부모들까지 아주 난리가 나겠네.
근데 맞는 말 같습니다.
뭐요?
제 학생이 재학 중에 임신을 하였다는 사실과 그 학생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갖는 학습권은 별개의 문제임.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그러므로
어? 그럼 퇴학 취소 처분도 당신이 올리고 그놈의 학습권 보장도 당신이 만들어. 학교 아주 잘 돌아가네. 어? 왜? 출산 육아 방과 후 학습도 열어보지 그래. 어? 에이.
아유, 부장님, 아유.
저는 일단 내일 컨설팅 장학 수업부터 준비하겠습니다.
여보, 밥 드세요.
어? 어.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근데 그 아이는 아직도 학교 나와요, 여보? 근데 그런 아이 퇴학시킬 때는 사유가 뭐야, 여보?
음. 학교 명예 실추.
어, 진짜? 아니, 그거 우리 때도 그러지 않았어? 아, 삼십 년이 지났는데도 똑같네.
사랑합니다.
김우빈 학생, 네모 안에 글 좀 읽어볼까요?
선인장의 가시는 건조한 환경에서 자라며 수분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잎 조직을 가시 형태로 바꾼 것이다. 하지만 환경이 다습한 환경으로 옮겨졌을 경우 이 형태를 바꾸지 못하면 과습한 상태를 벗어나지 못해 스스로를 죽이는 결과를 낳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야, 이제 좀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하냐?
야, 니네 배신이다. 우린 안 그러기로 했잖아.
저기 미안한데 솔직히 무럭이를 위해서라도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이거 무럭이가 다 듣고 있잖아.
니네들도 쟤 감싸는 거 안 지쳐? 티비에까지 나와서 난리야.
그게 니랑 뭔 상관인데.
뭔 상관이긴.
몰라, 상관이 있지.
맨날
아, 수업 듣는데 눈치 보이는 거 안 보여? 애들 지금 다 눈치 보고 있잖아.
눈치를 왜 봐? 그냥 수업 열심히 들으면 되지.
너희들이 감싸니까 그럴 거 아니야.
니네가 계속 감싸워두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 지들이 잘난 줄 알잖아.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너 애 듣고 있는데 말 그따위로 하지 마.
이런 것들이 아니면 뭔데.
됐어. 나라고 이렇게 만들고 싶었는 줄 알아? 나도 교문 앞에서 수백 번씩 망설이다 들어와. 알아? 나도 학교에서 수업 듣고 싶었다고. 무서운 걸 어떡해. 집에서 혼자 있으면 안 좋은 생각하게 될까봐 그랬단 말이야. 나도 니들한테 미안해. 미안해.
보은아! 왜 그래? 보은아 왜 그래? 보, 보은아 왜 그래? 어? 왜 그래?
어떡해요?
어, 빨리 보, 보건 선생님 불러. 어? 괜찮아? 좀만 기다려. 어? 보건 선생님 오실 거야. 괜찮아. 보은아 엎이자. 어?
안 돼요, 선생님.
빨리 나한테 엎혀.
혼자 어떻게 하고요?
어? 자, 의자 이쪽으로 잡. 어, 이쪽, 이쪽, 이쪽. 그래. 조심해. 살살, 살살, 살살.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괜찮을 거야. 그래. 살살 조심, 조심. 좀만 기다려.
여러분, 떨립니까?
괜찮을 거야. 가자.
제가 교편을 잡았을 때 선배가 들려준 비법 하나가 있습니다. 그 비법은 바로 처음 만날 때 웃지 말아라 입니다.
학생들은 단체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대해주면 기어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교육은 초장 기싸움부터 시작합니다.
이십오 년 전 내가 교생 실습을 나가기 전날 교육학과 교수에게서 들은 말이었다. 우습지만 나는 학생을 개인이 아닌 관리 집단으로 인식하는 그 말 위에 나의 교육 철학을 차곡차곡 쌓아 올려왔다는 것을 인정할 때가 왔다는 사실이 감사했다. 너무 늦지 않았는가 하는 회피는 그동안 떠나보낸 제자들에 대한 미안함만으로도 이미 설 자리를 충분히 잃어버렸다.